에코프로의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과 이 분기 예상 실적을 분석해드리겠습니다. 에코프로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십 일에 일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. 매출액 팔천육십팔억 원을 기록했습니다. 이는 전년 동기 대비 이십 점 구 퍼센트 감소했지만 전분기 대비 이십사 점 삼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. 지난해 이 분기 이후 처음으로 팔천억 원대 매출을 회복했습니다. 영업이익 십사억 원을 기록하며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. 전년 동기 대비 적자였던 것을 감안하면 긍정적인 변화입니다. 흑자 전환 요인. 양극재 판매액이 지난해 사 분기 대비 칠십육 퍼센트 증가하는 등 판매 호조가 있었습니다. 생산 효율성 개선 및 원가 절감 노력이 실적 개선에 기여했습니다. 광물 가격이 안정세를 보이면서 수익성 개선에 도움이 되었습니다. 주요 발표 내용. 올해 연간 외부 판매 비중이 오십 퍼센트를 상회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 신규 고객사를 두세 곳 추가 확보할 계획을 밝혔습니다. 에코프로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예상 실적 전망. 이 분기 예상 실적에 대한 구체적인 컨센서스 수치는 현재 시점에서 명확하게 제시된 자료는 많지 않지만 일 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 내용을 통해 몇 가지 전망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분기 내 그린에코니켈이 자회사로 편입되면 연결 손익이 큰 폭으로 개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일시적인 관세 유예로 인해 이 분기에 양극재 수요가 일부 증가할 수 있습니다. 에코프로는 올해 상저하고의 실적 추이를 보이면서 사 분기에는 가동률이 정상 수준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 이 분기에도 점진적인 가동률 개선이 기대됩니다. 신규 고객사 확보 노력과 더불어 엘에프피 샘플 공급 개시 등 추가적인 모멘텀도 기대됩니다. 여전히 전기차 시장의 성장 둔화 및 배터리 재고 조정 등의 불확실성이 존재합니다. 종합적으로 볼 때 에코프로는 일 분기에 흑자 전환에 성공하며 실적 turnaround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. 이 분기에는 그린에코니켈 편입 효과와 점진적인 양극재 수요 회복에 힘입어 실적 개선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전망됩니다. 다만 전방 산업의 불확실성은 여전히 주시해야 할 부분입니다.